심심미묘법 백천만 난조 아금문견득수지 원해여의 진실을 법장진 옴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자애경 유익한 일에 힘쓰고 항상 평온을 유지하겠습니다. 근면하고 정직하고 청정하며 온순하고 부드럽고 겸손하겠습니다. 만족할 줄 알고 공양하기 좋아하며 분주하지 않고 생활 간소하며 고요함을 유지하고 지혜를 닦으며 거만하지도 비굴하지도 않겠습니다. 비난받을 일은 애초에 하지 않으며 모든 중생이 안락하고 평화롭고 행복하길 바라겠습니다. 살아있는 생명이 어떤 것이건 움직이거나 움직이지 않거나 길거나 크거나 중간이거나 짧거나 작거나 비대하거나 보이거나 보이지 않거나 멀거나 가깝거나 힘이 있거나 앞으로 태어날 것이거나 모든 중생들이 안락하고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서로 속이지 않고 얕보지도 않으며 분노하거나 증오하지 않으며 어떤 경우에도 남의 고통을 바라지 않겠습니다. 마치 어머니가 하나밖에 없는 자식을 목숨으로 보호하듯이 모든 생명을 향해 가없는 자애를 키워나가겠습니다. 온 세상에 대해 위로든 아래로든 앞으로든 뒤로든 옆으로든 원한도 저기도 없이 무량한 자애를 닦아 나아가겠습니다. 서 있을 때나 앉아 있을 때나 누워 있을 때나 깨어있는 한 자애의 마음을 굳게 지키겠습니다. 나쁜 견해에 빠지지 않고 계행을 지키고 정견을 바로 세워 번뇌를 모두 여의어 반드시 열반 성취하겠습니다. 관세음보살 보문품 이때에 무진이 보살 자리에서 일어나 오른쪽 어깨 옷을 벗어 매고 오른쪽 무릎 꿇으며 부처님을 향하여 합장하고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관세음보살 무슨 인연으로 이름을 관세음이라 하나이까? 부처님께서 무진이 보살에게 말씀하셨다. 선남자여, 만일 한량없는 백천만억 중생들이 여러 가지 괴로움 받을 적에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듣고 일심으로 관세음보살을 부르면 관세음보살이고 그 이름성 관하고 모두 해탈을 얻게 하느니라. 선남자여, 만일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지니는 사람이라면 설사 큰 물 속에 들어가는 일이 있더라도 물이 그 사람 태우지 못하나니 이는 관세음보살 이 실력 때문이니라. 만일 큰 물에 떠내려가게 되더라도 그 이름을 부르면 곧 얕은 곳에 이르게 될 것이며, 만일 백천만 중생이 금은 유리 자거만 호산호 진주 등 보배를 구하고자 큰 바다에 들어갔다가 가령 폭풍을 만나 그 배가 나찰들의 나라로 표착하더라. 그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는 자 있으면 이 사람들이 모두 나찰 환난을 벗어나게 되나니 이런 인연으로 그 이름 관세음이라고 하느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흉기로 해를 입게 되었을 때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면 저들이 잡은 흉기가 조각조각 부서져 곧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으리라. 만일 삼천대천세계에 가득 찬 야차나찰 등의 사람 괴롭히려 하더라도 관세음보살 이름을 부르면 그 모든 악귀들 능히 악한 눈으로 보지도 못하건 하물며 어찌 해칠 수 있겠느냐. 만일 어떤 사람이 설사 죄가 있건 없거나 금발에 씌워지고 고랑에 채워지고 몸이 사슬에 묶였더라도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면 그것들이 모두 다 부서져 벗어나게 될 것이 만일 삼천대천국토의 원수와 도적들 가득 찼는데 한 주인이 많은 상인들을 이끌고 값진 보배를 지닌 채 험한 길을 지나갈 때 그 중에 한 사람이 말하기를 여러분이 그대들은 두려워하지 말고 마땅히 일심으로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시오. 이 보살님은 능히 중생들의 두려움을 없애주신 그대들이 그 이름을 부르면 이 도적들 난에서 벗어나게 되리라. 여러 상인들이 그 말을 듣고 못 일체의 소리를 내어 나무 관세음보살하고 그 이름을 부름으로써 곤난에서 벗어나게 되느니라. 무진이 관세음보살 마하살의 실력 이렇게 거룩하느니라. 만일 어떤 중생 음욕이 많을지라도 항상 관세음보살을 공경히 생각하고 이름 부르면 문득 음욕을 여의게 될 것이며 만일 미워하고 성내는 마음 많을지라도 항상 관세음보살 생각하고 공경하면 문득 성내는 마음을 여의게 되고 만일 어리석 마음이 많더라도 항상 관세음보살을 생각하고 공경하면 문득 어리석음을 여의게 되느니 무진이여 관세음보살은 이와 같은 큰 위실력이 있어 이롭게 하는 바가 많은 중생들은 항상 마음으로 생각할지니라. 만일 어떤 여인이 아들 낳기를 원하여 관세음보살 예배 공양하면 곧 복덕 지혜를 지닌 아들을 낳을 것이며 딸 낳기 원하면 곧 단정하고 어여쁜 아들 뿐이니 난 복을 심었으므로 모든 사람의 사랑과 존경 받느니라. 무진이여 관세음보살 이와 같은 힘이 있느니라. 만일 중생 관세음보살을 공경하고 예배하 그 복이 헛되지 않으리니 모든 중생들 마땅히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받아 지닐지니라. 무진이여 만일 어떤 사람 육십이억 강하의 모래알처럼만 보살의 이름을 받아 지니고 또 목숨 다하도록 음식과 의복 침구 의약을 공양한다면 너는 어떻게 생각하는 이 선남자 선여인이 공덕이 많겠는? 무진이가 대답하기를 매우 많겠나이다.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만약 어떤 사람이 관세음보살 이름을 받아 지니고 한때라도 예배하고 공경하면 이 두 사람의 복이 같고 다름이 없어서 백천만 억겁에 이르도록 다함이 없느니라. 무진이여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받아 지니 이와 같이 한량없고 끝이 없는 복덕 얻느니라. 무진이 보살이 부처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관세음보살 어떻게 이 사바세계에서 노니심 어떻게 중생을 위하여 설법하심 방편의 힘은 또한 어떠하나이까. 부처님께서 무진이 보살에게 이르셨다. 선남자여 어떤 나라의 중생 중에 마땅히 부처의 몸으로 제도할 자의 관세음보살이 곧 부처의 몸을 나투 설법하며 마땅히 벽지불의 몸으로 제도할 자이면 곧 벽지불의 몸 나투어 설법하며 마땅히 성문 몸으로 제도할 자이면 곧 성문 몸을 나투어 하며 마땅히 법망 몸으로 제도할 자이면 곧 법망 몸을 낮추어 설법하며 마땅히 제석 몸으로 제도할 자이면 곧 제석 몸을 낮추어 설법하며 마땅히 자재천 몸으로 제도할 자이면 곧 자재천 몸을 낮추어 설법하며 마땅히 대자재천의 몸으로 제도할 자이면 곧 대자재천의 몸을 낮추어 설법하며 마땅히 천대장군의 몸으로
제도할 자이면
오 천대장군의 몸을 낮추어 설법하며 마땅히 비사문 몸으로 제도할 자이면 곧 비사문 몸을 낮추어 설법하며 마땅히 소왕 몸으로 제도할 자이면 곧 소왕 몸을 낮추어 설법하며 마땅히 장자의 몸으로 제도할 자이면 장자의 몸을 낮추어 설법하며 마땅히 거사의 몸으로 제도할 자이면 거사의 몸을 낮추어 설법하며 마땅히 제관의 몸으로 제도할 자이면 제관의 몸을 낮추어 설법하며 마땅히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몸으로 제도할 자이면 곧 비구 비구 우바세 우바이의 몸을 낮추어 설법하며 마땅히 장자거사 제관 바라문 부인의 몸으로 제도할 자이면 부녀의 몸을 낮추어 설법하며 마땅히 동남동녀의 몸으로 제도할 자이면 곧 동남동녀의 몸을 낮추어 설법하며 마땅히 천룡야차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 마후라가 인비인 등의 몸으로 제도할 자이면 곧 이들의
몸을 낮추어
설법하며 마땅히 집금강신 몸으로 제도할 자이면 곧 집금강신 몸을 낮추어 설법하느니 무진이여 관세음보살 이와 같은 공덕을 성취하여 가지가지 형상으로 여러 나라에 노니시며 중생을 제도하고 해탈케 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대들은 마땅히 일심으로 관세음보살을 공양하여야 하느니라. 관세음보살 마하살은 두렵고 위급한 때에 능히 두려움을 없애주신 그러므로 이 사바세계에서 모두 관세음보살을 일컬어 두려움 없애주는 분이라 부르느니라. 무진이 보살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제가 이제 관세음보살 공양하겠나이다 하고 목에 걸었 백천양금이나 되는 온갖 보주 영락을 풀어 바치면서 이렇게 말씀드렸다. 어지신이시 이 신보영락의 법시를 받으소서. 그때 관세음보살이 이를 받으려 하지 않으니 무진이는 다시 관세음보살님께 사례었다. 어지신이시 저희들을 어여삐 여기시 이 영락을 받으소서. 그때에 부처님께서 관세음보살에게 이르셨다. 이제 이 무진이 보살 사부대중과 천룡야차 건달바 수라가루라 빛나라 마후라가 인비인 등 불쌍히 여겨 그 영락을 받으라. 이에 관세음보살은 사부대중 천룡인비인을 어여삐 여기시고 그 영락을 받아 두 몫으로 나누 한 몫은 석가모니 부처님께 공양하고 한 몫은 다보 부처님 탑에 바치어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은보살은 이와 같이 자재한 신통력을 가지고 사바세계를 논의시느니 그때 무진이 보살이 게송으로 여쭈었 묘상의 구족하신 세존이시 이제 다시 저희가 여쭈옵나니 불자들 어떠한 인연으로 관세음보살이 하나이까 묘한 상호를 구족하신 부처님께서 게송으로 무진이에게 대답하셨다. 그대는 이제 잘 들으라. 관음의 높은 덕은 곳곳마다 두루 응하나 근서원은 바다와 같이 깊고 깊어 관음에 헤아릴 수 없는 겁을 지내오면서 천만억 부처님 두루 섬기며 청정한 근서원 세웠느니라.
이라 내 이제 그대에게 알기 쉽게 말하노니 그 이름을 듣거나 친견하는 이가 지극한 마음으로 깊이 섬기면 이 세상 모든 괴로움 소멸하리라. 어떤 이가 해치려 생각으로 불구덩이에 밀어서 떨어뜨려도 관세음을 염한 거룩한 힘이 불구덩이 못으로 변하게 하고 큰 바다에 빠져서 떠내려갈 때 용과 고기 귀신 난을 만나도 관세음을 염한 거룩한 힘은 파도를 잠재워 아동케 한 수미산 봉우리에 서 있을 때 어떤 이가 밀어서 떨어진다 해도 관세음을 염하는 거룩한 힘이 해와 같이 허공에 떠있게 하리. 흉악한 사람에게 쫓겨가다가 금강산 험한 골짜기에 떨어진다 해도 관세음을 염하는 거룩한 힘 털끝 하나 다치지 않게 하느니 원수나 도적들이 둘러싸고서 제각기 칼을 들고 해치려 해 관세음을 염하는 거룩한 힘 그들에게 자비한 마음 생기게 하리. 어쩌다가 나라법을 어겨 형벌을 되어도 관세음을 염하는 거룩한 힘 칼날이 조각조각 부서지리. 옥중에 갇히어서 금칼을 쓰고 손발에 수갑을 채웠더라. 관세음을 염하는 그 힘에 어김없이 시원스레 풀려나리라. 어떤 사람 나의 몸을 해치고자 주문과 저주 독약을 써도 관세음을 염하는 그 힘으로 도리어 그 사람에게 되돌아가리라. 어쩌다 악한 나찰 만난다고 독룡과 귀신이 해치려 해도 관세음 염하는 그 힘으로 감히 저들 해치지 못하리. 사나운 짐승들 둘러싸여 날카로운 이와 발톱 무섭더라도 관세음을 염하는 그 힘으로 사방으로 뿔뿔이 달아나리라. 독사와 지네 무서운 독충이 불꽃 같은 도끼를 뿜을지라 관세음을 염하는 그 힘으로 소리 듣고 스스로 흩어지리. 먹구름에 천둥일고 번개를 침 금비와 우박이 쏟아져도 관세음 염하는 그 힘으로 이내 구름 걷히고 활짝 깨이로 중생들이 가지가 고뇌강하여 한량없는 고통 받을지라도 관세음 지혜의 힘이 세상 온갖 고통에 건져주리라. 신통 아닌 구족하고 지혜의 방편 널리 닦아 시방세계 여러 국토에 거룩하신 그 몸 두루 나타내 가지가지 악하고 나쁜 중생들 지옥과 악의 축생 이르기까지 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고통 점차로 모두 다 없애주나니 무진인 환희하고 만족하고서 이와 같이 게송을 읊었다. 참되고 깨끗하게 보살피시고 넓고 크신 지혜 관찰하시며 자비로운 마음으로 감싸주시니 저희들이 어느 때 우러러봅니다. 티끌없이 깨끗하고 밝은 해와 같은 지혜로 어둠 제거하고 능히 못 재앙을 흩어버리고 널리 밝게 세상을 비추느니라. 자비하신 몸의 행은 우레와 같고 자애로운 거룩한 뜻 큰 구름이라. 감노의 법비 부려주시어 번뇌에 타는 불꽃 없애주시 송사나 다툼으로 법정에 가거나 두려운 전쟁터에서도 관세음 염하는 그 힘으로 원수원한 모두 사라지리라. 묘한 음성세간 관하는 음성 아침바다가 범천의 음성 모든 세간 음성보다 뛰어나신 이런 연유로 어느 때나 염하옵니다. 염하고 염하여 조금도 의심 말지 거룩하신 성인 관세음보살 고통과 번뇌와 죽을 행난 능히 믿고 의지할 바라. 일체의 공덕 두루 갖추어 자비하신 눈으로 중생 살피고 지니신 복덕 바다처럼 말량없어 마땅히 지성다해 경배할지라. 그때 지지보살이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 앞 나아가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만일 어떤 중생이 이 관세음보살 꿈 자세한 업과 논리 다투신 신통력을 듣는다면 마땅히 이 사람의 공덕이 적지 아니함 알겠나이다. 부처님께서 이 보문품 설하실 때에 대중 가운데 팔만 사천 중생이 모두 비할 바 없이 평등한 아뇩다 삼먁삼보리심을 바라느니라.